오늘 이 모든 것이 합당하시면 누가 고쳐주실 것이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쉽고 재미있는 성경 공부 천사의
목회를 하다가 굉장히 두려운 때가 언제냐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질병을 가지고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음.
그럼 부담스러워요, 안 부담스러워요? 왜 부담스럽지?
예.
안 나올까 봐.
안 고쳐지면 이게 사회 곤란하거든요, 이거.
아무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고치는 거 어차피 아니잖아요. 목사가 하는 일이 고쳐주세요라고 요청하는 일이지 내가 고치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가끔 착각을 한단 말이죠.
음.
누가 보고 있으니까.
사람
사람들이
사람들이 보죠.
사람들이 누구만 보고 있으니까.
목사님.
나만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담감이 생길 때 이게 부담감이 생겼다는 얘기는 지금 누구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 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뭐 해야 돼?
죽어야 돼요.
죽어야죠. 깨져야죠. 그리고 사람들한테 뭐라고 선포해야 돼? 오늘 이 모든 것이 합당하시면 누가 고쳐주실 것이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아니할지라도 누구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그리고 나는 다만 최선을 다해서 뭐 할 테니?
기도.
기도할 때.
기도할 테니 너희도 같이 하나님 은혜를 한번 간구해보자. 이렇게 하면 되는 일인데 막 안 되면 어떡하지? 막 하나님 명예가 여기서 막 실추되고 막 이걸 누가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일개 피조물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신 걱정하고 있는 거죠.
음.
월권이에요, 월권. 제가 옛날에 신문사에서 총무로 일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어느 회사에 광고를 따러 갔다가 이게 잘 안 됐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이제 볼일 보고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 직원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직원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갑자기 회사가 안 돌아간다. 뭐 그래서 은행에서 뭐 어떻게 뭐가 됐다더라 저랬더라 막 얘기하면서 회사 걱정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갑자기 옆에서 벌컥 화장실 문이 열리는데 누가 발로 빡 차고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그걸 왜 네가 걱정해? 그러면서 <laughs> 누구예요, 그 사람?
사장님?
사장이에요. 내가 니들한테 월급 안 준 적 있어! 그러면서 막 소리 지르고 나가는 거야.
음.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사원들이 아무리 걱정한다고 해서 이 회사가 부채가 심하거나 뭐 이런 거 해결할 수 있나요?
쉽죠.
능력 밖의 일이죠. 본인들이 정말 사장님을 걱정하고 회사를 걱정하면 뭐만 하면 돼?
열심히.
열심히 자기 맡은 일을 해야 되는 거지.
열심히 해야.
그건 누가 걱정해야 될 일이에요? 그건 사장님이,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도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월권 행위인 경우가 많아요.
음,
내가 걱정할 일이 아닌 거예요. 내 힘 가지고 될 일도 아닌 걸 가지고 막 끙끙거리고 있는 거죠.
아니고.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을 떨고 있다는 얘기도 어떻게 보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하고 같아요? 낙심하고 있는 것과 같은 표현인 거죠. 이 일을 지금 누가 잡고 있어?
내가.
내가.
그리고 누가 해결하려고 해요?
내가.
내가. 그러니까 염려가 더 많아지는 거죠. 내 능력과 한계는 내가 더 잘 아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한다라는 것을 무슨 어떤 사역을 하거나 선교를 하거나 그래서 그런 곳에 막 환난당하고 고난에 동참하는 것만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실 날마다 죽는다는 건 나를 깨는 행위잖아요. 근데 그걸 언제까지 해야 돼?
죽을 때까지.
<laughs> 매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매일. 사실은 이것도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고, 이 과정을 겪지 않고 신앙의 진보를 이룬 사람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음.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성경 말씀은 알아요. 많이 들어서 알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행하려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왜 안 되죠?
계속 안 깨지려고 막 몸부림쳐요.
그렇죠. 안 깨지려고 몸부림치죠.
네.
좀 표현하면 우리 타락한 본성하고 안 맞아요. 기본적으로.
음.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는 반대 진영에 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이 욕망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안 살고 싶어요?
안 살고 싶어요.
안 살고 싶은 거죠.
본능적으로 싫어. 그러니까 이걸 뭐 해야 돼?
깨야 돼요.
죽여야지. 십자가에 못 박아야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죠.
음.
매일같이 이 죽는 작업을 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평화로운 시기에 살고 있는 신자가 죽음에 동참한다는 건 너무 먼 얘기, 남 얘기, 선교사나 목사님들이라는 그게 아니라 날마다 죽는 거예요. 날마다. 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겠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내 안에 펄펄 살아서 날뛰는 이 육체의 정욕을 가지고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수도 순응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순종과 복종을 위해서라도 매일같이 나를 뭐 해야 돼요?
죽여야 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죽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좀 해드릴게요. 제가
아, 재밌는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아, 너무 힘들었어.
<laughs> 나 큰일 났는데.
오늘 너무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내가 재밌다는 건 흥미롭다는 거지 진짜 재밌는 건 아닌데.
음.
<laughs> 두 명의 신자가 있는데 정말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어떤 일을 막 견뎠어. 그래서 열매가 크게 맺혔어요. 근데 A라는 사람은 이걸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그리고 더 큰 믿음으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분명히 같이 겪었고 같이 환난을 겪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혔어.
음.
그런데 뒤로 물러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왜 이런 차이가 나죠?
뒤로 물러가는 사람은 아, 내가 이만큼 해서 이만큼 됐네 했기 때문에 아, 오케이 하고 뒤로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맛봤잖아. 맛봤으면 더 앞으로 나가야지.
그럼 안 깨졌네요.
<laughs> 안 깨졌는데 어떻게 맛을 봤지?
음,
어떻게 버텼어? 안 깨졌는데. 인간의 염려, 근심, 걱정으로는 그 자리를 지킬 수가 없죠.
없죠.
뒤로 물러났어야지. 근데 그거 다 겪었어. 다 열매를 맺었다니까?
음, 음.
근데 뒤로 물러나더라고.
다시 만들었어요.
<laughs> 다시 살아났어.
다시 <laughs>
좀비처럼 다시 살아났어. 다시 내 입으로 해볼 거야. 막 이런 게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 계속 원래 이게 믿음이 이렇게 가다가도 자기 본성 때문에 다시 그걸 다시 찾아서 이렇게 다시 뒤로 빠지잖아요.
예. 예, 예. 비슷해. 예.
아,
아주 비슷해. 예, 그러니까 제가 개척교회를 하다가 매번 정말 큰 은혜를 경험한 분들 있잖아요. 그럼 목회자 입장에서는 마음을 놓는다고요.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봤으니까 이 사람은 이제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할 거다.
변할 거다.
음.
근데 몇 주 지나면 사라졌어.
음.
이게 뭐지? 제가 그 얘기를 한 적 있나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산리 기도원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논문이 있더라고요. 그 논문을 찾아봤는데 너무 흥미로운 게 뭐냐면, 인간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난치병, 불치병에서 거기서 은혜를 받아서 치유된 사람들,
음.
음.
5년 후에 교회를 다니고 있는지 하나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지를 통계를 내놨어. 몇 퍼센트나 믿을까요?
그래도
과반수.
50%.
50%. 몇 프로 생각하세요?
한 5%?
5%?
5%.
어, 저는 7%.
오. 10%? 20% 미만.
어.
그때는 막 너무 감사하고 막 집도 헌금으로 내놓고 막 이랬던 분들이 나중에 5년이 지나고 났을 때 하나님을 여전히 믿는가라고 조사를 해봤을 때는 20% 미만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현상하고 같은 현상이 그냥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같네요. 음,
근데 사실은 20%도 많은 거야. 왜냐하면 예수님이 문둥병 걸리신 분 10명을 고쳐줬는데 몇 명만 돌아왔어요?
한 명?
한 명만 돌아왔으니까 사실은 몇 프로?
한 명.
10%.
10%?
그래서 순복음교회 오산리 기도원은 성공한 거야. 몇 프로니까?
20%.
<laughs> 더블이잖아.
20%.
그래서 제가 이걸 쭉 찾아봤는데 기적 같은 경험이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이 나타난 그 신앙 체험이 내 삶의 목적과 목표를 바꾸는 데까지 영향력을 끼치지 않으면 자기 야심으로 돌아가요.
음,
그러니까 자기 일로 돌아가는 거예요. 삶의 목표가 목적이 안 바뀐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큰 이적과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만났을 때, 아, 저분은 내 모든 것을 다 내 인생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이라는 인생의 목적까지도 확 바뀌어버리고 나면 그 사람은 계속 앞으로 나가요.
음,
근데 신기하네, 특이하네, 내가 정말 말씀대로 하니까 이렇게 이런 일이 이뤄지네. 근데 나는 이거 하고 싶지 않은데?
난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야망을 이루고 싶은데 라는 야망이 깨지지 않으면, 그때 그것까지 깨지지 않으면 본래 자기 일로 돌아가죠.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럼 우리가 날마다 죽는다는 게 어디까지 넘어가야 돼요? 내 삶의 목적과 목표가 어떻게 돼요?
바뀌.
바뀌어야 돼요. 삶의 목적은 뭐가 돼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내 삶이에요. 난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 예수님과 닮는 거. 그렇죠? 그 목표는 뭐예요? 매일 죽어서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네네.
네.
나타낸다. 그게 내 하루의 목표.
음.
음.
그래서 목적과 목표가 바뀌지 않은 크리스찬은 절대로 한번 이런 은혜를 맛봤다고 해서 인생이 바뀌지는 않는다.
않는다. 음.
그러니까 너무 큰 기회, 너무 좋은 기회, 은혜를 받았지만 그것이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삶의 목적과 목표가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자기 본래 삶으로 돌아갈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거.
음.
음.
그래서 이 날마다 죽는다는 말 속에서 우리의 삶과 목적까지도 바뀌는 데까지 꼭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부활에 동참한다는 얘기는 이런 죽음이 항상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죠.
네네. 음.
있어야죠. 또 사도 바울이 아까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뭐하게 하려 함이라?
나타나게.
나타나게
나타나게 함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12절로 가면 이렇게 됐어요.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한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날마다 죽죠.
네.
그러니까 사망이 나한테 역사하죠.
네.
그랬더니 내 안에서 깨어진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죠.
네.
그 능력의 수혜자는 누구예요?
고린도 교회?
그렇죠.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인 거예요.
성도?
음.
이걸 우리 개인으로 가져오면 그런 거예요. 내가 남편을 변화시키고 싶어.
음.
남편이 내 말로 변해요?
아니, 안 변하죠.
내 능력으로 변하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래서 나는 거기서 죽어야 돼요.
음.
그러면 누가 나타나죠?
주 예수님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누굴 변화시켜요?
남편.
네, 바로 이 원리예요.
남편을 변화시켜.
음.
항상 우리가 누구에게 영향력을 끼치기 전에 내가 뭐 해야 돼요?
죽어요.
그럼 죽는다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죽어야 돼요.
여기서 죽는다는 건 어떻게?
어,
내 남편을 변화시키고 싶어. 어떻게 죽어야 돼?
일단 내가 남편을 뭐야 뭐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그렇게 막 하려고 하는 것보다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노력을 안 해?
아니요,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괜히 되게 막 교회 막 가기 싫어하는데 어거지로 막 같이 가자 가자. 그거는 내 욕심 같고.
그러면 전도하지 마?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죽는다는 표현이 되게 애매한 표현인 거예요.
어.
네, 너무, 네, 너무, 너무,
구체적이지가 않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결혼해서 부부가 다 다른 환경에서 자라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서로 맞춰가면서 반반 노력을 해야 되는데 내가 반보다 더 배려하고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아, 그것도 죽는 방법이죠.
음.
네.
어,
요만큼 가지고서는 서로 금거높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너 넘어왔어. 막 이렇게 <laughs> 옛날에 우리 반 이렇게 했던 거 그런 거 안 하는 거죠.
음.
네.
또 하나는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남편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주체는 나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 그것을 고백하는 그 순간 남편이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실망해요, 안 해요?
안 해야죠.
안 해요.
실망하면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죽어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죠.
살아있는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란 말이에요. 남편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는데 내가 막 속이 상해.
음,
애통한 거하고 달라요.
음, 음.
속이 막 상해. 저희 왼수 같은 게 안 변해. 왜 안 변하지? 이거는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거.
사랑해.
살아있는 거죠. 이건 하나님께 완전히 맡긴 거예요. 내가 아직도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관하고 있는 거.
내가 갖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일단 우리 남편을 변화시키고 우리 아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누구십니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하고 그 다음에 관찰을 하는 거예요. 누굴 관찰해요?
남편?
아니, 하나님.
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성령님이 우리 남편을 어떻게 접근하시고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하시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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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지
음.
음, 음, 네.
남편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것도 죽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고백을 해놓고 누굴 확인해?
남편.
<laughs> 그러니까 저 왼수가 하는 짓이 계속 무슨 짓만 해?
밉상이죠.
<laughs> 미운 짓만 하는 거지.
밉상이죠.
그러니까 좀비처럼 내가 또 어떻게 해?
막 살아나서.
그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죽을 수가 있나?
어. 음.
죽을 수 없는 이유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지.
음.
그래서 좀비처럼 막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맡겼다가 다시 뺏어왔다가 지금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걸 하지 않고 하나님을 관찰한다.
맞아요. 음,
그래서 내 눈 들어 주를 봐야죠.
보지.
음.
그러니까 그게 세상에 대해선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죽는다는 표현을 잘못 알면 뭐냐면 우리 죽음 다음에 반드시 뭐가 있다 그랬어요?
부활.
부활.
부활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죽었으면 무언가에 대해서는 살아나야 돼요. 죄에 대하여 죽었으면 의에 대해서 살아나야죠.
음.
그럼 의의 부르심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음.
죄가 막 나를 충동질할 때는 죽은 것처럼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의가 나를 움직이려고 할 때는 막 움직여야죠. 그래서 죄에 대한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사는 거죠.
음,
내 육체의 정욕이 내 남편을 밉게 보는 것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시고 나도 그대로 같이 행동하는 것.
음,
그게 바로 다시 뭐 한 거예요?
그리스도로 살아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과 동역을 하게 되는 과정이죠.
음.
그래서 신자는 죽음을 배워야 돼요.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 배워야 돼요. 근데 다들 죽음은 배우지 않고 뭘 하려고 그래요?
동행만 하려고.
그러니까 같이 가요, 못 가요?
음.
못 가죠. 펄펄 살아뛰는 내가 성령 하나님과 보폭을 맞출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후패하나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라고 표현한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서 오늘 이 날마다 나를 그리스도 앞에 번제로 완전한 순종과 복종으로 드리는 이 죽는 과정을 꼭 익히셔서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아멘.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